네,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최정 선수 대 후이안 선수의 대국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대국이 정말 재밌는 이유는요, 최정 선수가 마우스 미스를 하고도 이 대국을 이겼어요. 그런데 마우스 미스가 언제 나왔냐면요, 지금 바둑판 이 화면을 보셔야 돼요. 흑을 잡은 최정 선수가요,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을 두고 시작합니다. 명백한 마우스 미스인데요. 후이안 선수가 여기서 재대국을 신청했어야죠. 그런데 이 대국을 너무나도 이기고 싶었나 봅니다. 자, 후이안 선수는 그냥 대국을 신, 계속 진행을 시켰어요. 자, 그러자 최정 선수도 이렇게 길을 차지하면서 두었는데요. 자, 협공을 하자 다시 이곳을 걸치고요. 다시 협공을 하자 이렇게 날일자로 중앙 쪽으로 두었는데요. 자, 보통은 이러한 장면에서 이렇게 한 칸을 띄는 수죠. 그리고 이렇게 두면 최근엔 이렇게 두는 수순이 정석처럼 쓰이고 있어요. 그런데 후이안 선수가 지금 이곳으로 두었단 말이에요. 자, 이 수는 무엇을 의미하냐면요, 흑이 지금처럼 두게 되면 이곳에 백돌이 오게 되면 여기 있는 마우스 미스했던 돌이 가치가 떨어지게 되어 있어요. 자, 그래서 지금 이렇게 정석을 선택했는데 이것은 후이안 선수의 완벽한 좋은 그러한 정석 선택이었어요. 자, 그러자 최정 선수가 한 칸을 띄고요. 자, 붙였어요. 자, 발 빠르게 걸쳐가고요. 자, 이렇게 두었는데요. 물론 여기 실책으로 마우스 미스를 하긴 했지만 큰 차이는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뭐 열 집 차이, 뭐 다섯 집 차이 이런 수준은 아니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최정 선수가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면 됩니다. 자, 그러자 다시 이렇게 양협공을 하고요. 붙이고 젖히고 뻗자 최정 선수가 이곳으로 밀고 들어갔는데요. 여러분, 지금 이 장면에서 우리는 많이 봤던 그 정석, 이거 붙여가는 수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이곳을 젖히면 지금처럼 두어서 무언가를 이렇게 공격해야 될 것처럼 여러분들도 생각을 하셨을 텐데요. 지금 여기서 최정 선수가 이곳을 두었는데요. 자, 그러면 왜 이곳을 붙여가지 않았냐고요? 이땐 이곳을 끊어가는 수가 있어요. 그럼 여길 이어야 되는데 지금처럼 단수를 치면 이 돌이 쭉 가면 여기 있는 백돌에 의해서 축으로 잡혀요. 그래서 이곳을 넘어가야 되는데 이렇게 때려버리게 되면 이게 흑이 지금 여기에 돌이 와 있기 때문에 여기가 이제 두터워지면 의미가 없어지죠. 그래서 최정 선수는 최대한 여기 있는 돌의 체면을 살리기 위해서 이곳으로 밀고 들어간 거예요. 자, 막자 지금 이 구자를 두고, 자, 예전에는 여러분 지금 백이 이렇게 뒀는데 예전에는 이렇게 두는 정석 많이 알고 계시죠? 이렇게 두면 지금처럼 이렇게 두고, 자, 이렇게 두면 이것이 마치 정석 하나의 정석으로 알고 계시잖아요. 그런데 최근에는 백이 간명하게 이렇게 두어버립니다. 자, 그러면 자, 이제 다시 이곳을 걸쳐갔어요. 자, 붙이고 젖히고 뻗고, 자, 지금처럼 정석 선택을 한 다음에 손을 빼고 이곳으로 갔단 말이에요. 그렇죠. 최정 선수가 지금 여기를 돌볼 상황이 아니죠. 자, 손을 뺐기 때문에 여기부터 갔고요. 자, 예전에는 또 여러분 이런 장면에서 이렇게 붙여가는 수 많이 쓰이죠. 그럼 여기를 젖히고, 자, 이곳을 하나 교환을 하고, 자, 이렇게 두는 수순이 있긴 한데 이게 지금 흑이 발이 느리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조금 더 이렇게 확실하게 이렇게 다가서기를 선택하는 것이 최근 유행 패턴입니다. 자, 그러자 이 구자를 두고, 자, 이렇게 지금 지켰어요. 자, 지금 최정 선수는 이곳도 지금 신경이 쓰이고요. 여기도 신경이 쓰이는 약간 바쁜 그러한 상황에 바둑에 놓여있는 상태예요. 자, 그러자 치받으면서 두텁게 두고 있고요. 자, 최정 선수 이곳으로 두었다라는 건 백으로 부여 하여금 이쪽으로 나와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자연스럽게 이제 집을 만들겠다라는 건데요. 자, 지금처럼요. 자, 이곳으로 이제 두텁게 지켜두었어요. 후이한 선수 지금 여기 나와서 끊기는 수를 방비했는데요. 역시 좋은 선택이었고요. 자, 그러자 최정 선수도 지키고, 자, 결국엔 두텁게 후이한 선수가 처리한 다음에 이곳 병까지 오게 되자 최정 선수가 처음에 미스했던 이 자리, 이 수 때문에 지금 형세는 약간 불리한 상태입니다. 한 두 집 정도 불리한 상태인데요. 자, 그러자 이곳을 먼저 두었고요. 자, 이곳을 두고 이렇게 두었는데요. 여기 선택이 조금 좋지가 않았어요. 그럼 지금은 어떻게 두었어야 되냐면요. 이곳을 하나 먼저 물어보고요. 백이 받으면 이곳을 붙여가서 두는 것이 크게 최선이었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자, 이곳부터 두자 지금처럼 두는데요. 약간 돌이 무거워지고 백의 형태가 너무 좋아졌죠. 약간의 미스가 있었고요. 자, 이곳을 붙여가면서 무언가 맛을 만들고 있는데 후이한 선수는 그냥 두텁게 처리했어요. 결국에 큰 자리는 다시 돌아가기는 했습니다. 그러자 후이한 선수가 자, 이곳을 젖히고 흑도 젖혀오자 이렇게 맞젖히면서 최대한 이렇게 중앙에 집이 안 나게끔 또 역시나 방해하고 있어요. 그런데 최정 선수가 이곳에 또 뒷문이 열려있는 것이 또 신경이 쓰이죠. 자, 그래서 우선은 이곳보다는 여기를 키워가야 된다고 생각하고 이곳을 두었고요. 자, 이곳을 입구자 나오는데 참 송곳같이 날카로운 수순입니다. 이게 깊숙하게 들어오질 않아도 돼요. 바둑 형세가 후이한 선수가 좋거든요. 그리고 이곳을 두니까 여기 약점이 있어서 이렇게 지킬 수밖에 없는데 이렇게 젖혀놓고 여러분 지금 보시다시피 여기는 교환이 돼 있는데 다시 이곳을 젖혀가니까 여기 붙여가는 수도 또 신경이 쓰여요. 자, 지금은 지켜두면 되고요. 자, 이곳을 젖혀왔는데 자, 이곳을 붙였어요. 이것은 무슨 뜻이냐면 자, 이런 곳을 이렇게 빠지면 약간 이런 데 젖혀왔을 때 흑이 곤란하지 않냐 이런 것을 뜻하긴 하는데 최정 선수 지금 물러설 수는 없습니다. 바둑이 지고 있기 때문에 당당하게 뻗었고요. 자, 이곳을 젖히고 대젖혔어요. 자, 그리고 이곳을 붙여왔어요. 자, 여기서부터 무언가 만들어내겠다라는 거죠. 자, 여기가 약간 뒷맛이 남아있기 때문에 강력하게 공격하는 것은 최정 선수 입장에서도 조금은 무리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뻗어두었고요. 자, 이곳을 끊고 사석작전으로 이렇게 이용하면서 여길 빠져나가니까 여기가 점점 약해지고 있는 최정 선수입니다. 자, 그러자 이곳으로 단수를 쳤고요. 단수 치고 이렇게 단수를 치니까 자, 이곳으로 단수를 칠 수밖에 없어요. 자, 이곳을 너무나도 나가고 싶은데요. 이곳을 나가게 되면 지금처럼 여기 단수 치고요. 여길 연결하는 순간 흑돌이 단수를 당해서 여기 때려내야 되지 않습니까? 이때 이렇게 두고 나가면 여러분 여기부터 단수 치는 수가 또 있어요. 자, 이렇게 나가면 양단수로 곤란하죠. 자, 그래서 최정 선수가 어쩔 수 없이 이곳에서 단수를 쳤고요. 자, 이곳을 때려내니까 이거 상당히 두터워졌죠. 끊어갈 수가 없습니다. 이런 곳 끊어가면 역으로 여기 젖히는 순간 여기 있는 흑돌이 약해지겠죠. 자, 그래서 최정 선수가 이렇게 뒤집어 씌웠고요. 자, 이거 삐져나오니까 또 대책이 없습니다. 최정 선수. 하지만 이렇게 날일자를 두면서 약간 힘을 비축하고 있어요. 최정 선수. 물론 불리하긴 하지만 큰 차이가 아니기 때문에 분명 최정 선수에게도 기회가 찾아올 것입니다. 자, 그러자 이곳을 젖혀왔고요. 자, 다시 이렇게 받고 이곳을 또 끊어오니까 계속 늦춰받을 수밖에 없어요. 모양이 사나워서. 자, 그리고 이곳을 젖혀왔어요. 자, 이제는 끊어서 확실하게 먹어두었고요. 자, 이곳을 쳐들어왔는데, 자, 지금 이 수가 후이한 선수 약간 실책이었습니다. 그럼 어떠한 수가 좋았냐면요. 이렇게 두고요. 자, 이곳을 막았을 때요. 이렇게 붙여가는 수가 좋았답니다. 그리고 흑이 이렇게 젖혀오면 이곳을 끊어서 지금처럼 싸우는 것이 아주 좋은 그러한 선택이었다고 하는데요. 이것은 진짜 이곳 두는 건 인간의 감각이 아니죠. 자, 인공지능이 알려주는 그러한 수법이었고요. 자, 인간답게 이곳으로 쳐들어갔고요. 자, 이곳을 교환한 다음에 자, 여길 두니까 여기 넘어가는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입구자로 지켜야 되는데, 자, 이제 부딪혔어요. 드디어 최정 선수 처음으로 유리한 싸움이 한번 일어났는데요. 자, 여기서 최정 선수 어떻게 두었을까요? 자, 이곳을 끼워오자 단수 치고요. 자, 연결을 해버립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돌려치니까 자, 자, 이렇게 젖힐 수밖에 없어요. 물론 흑도 나가는 수는 있어요. 이게 지금 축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 연결하면 이렇게 뻗어야 되는데 여기 있는 돌은 잡을 수 있겠지만 여기 흑돌이 잡히는 건 실리로 너무 큰 손해가 되기 때문에 지금 어쩔 수 없이 돌려쳤고요. 자, 먹었어요. 여기 패가 있기 때문에 지금 이런 데 지켜야 되는데 지금 여길 지킬 여력이 없습니다. 최정 선수 바빠요. 그래서 이곳을 막아갔어요. 패를 들어와 달라는 뜻이겠죠. 자, 그러자 후이한 선수가 당장 패를 들어옵니다. 자, 끊어왔고요. 때렸어요. 자, 이곳 패감을 서로가 이제 패감을 쓰고 있는데, 자, 최정 선수가 이곳을 때리고, 자, 여기까지 또 두었고요. 자, 여길 때리자. 자, 여길 끊어갔는데 후이한 선수, 자, 여길 하나 단수를 치고요. 자, 이곳을 때렸어요. 자, 이제는 여기를 먹었기 때문에 이 돌이 살기만 하면 후이한 선수 걱정 없다라는 뜻이겠죠. 자, 최정 선수는 어쩔 수 없는 선택이고요. 자, 이곳을 젖혀오자 막고, 자, 이렇게 뻗었어요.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여러분 왜 뻗었냐면 이렇게 두는 수는 어떠한 수가 있습니까? 여길 젖히고 이렇게 막았을 때 이렇게 치중 가면 이런 곳을 두면 일선을 빠져요. 그러면 이게 못 살아있죠. 그래서 후이한 선수가 지금처럼 뻗은 건 최선이고요. 다만 흑이 이렇게 젖혀가면 역시 패맛은 남아있어요. 자, 이곳을 때렸고요. 자, 이제 패싸움이죠. 또 다시 한번. 자, 지금까지도 이것은 후이한 선수가 앞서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이렇게 때려내고요. 자, 이제 패싸움이 본격적으로 이제 벌어지고 있는데요. 자, 이곳까지 밀어왔어요. 자, 지킬 수밖에 없었던 최정 선수고요. 자, 이곳을 때리니까 또 밀고 들어가요. 자, 젖혔거든요. 자, 때려냅니다. 자, 이곳을 두었어요. 최정 선수 어떠한 선택을 했을까요? 자, 이곳을 지켜두고요. 다시 때려내니까 팻감 하나 쓰고 때려냈어요. 자, 이곳을 찔러오니까 막아야 되고요. 다시 한번 때리니까 여기 팻감을 썼는데 여기서 후이한 선수가 엄청난 실수를 합니다. 자, 이곳을 치받았거든요. 자, 이곳을 전혀 치받을 사-, 이유가 없어요. 그 이유는 여길 때려내고요. 여기를 이렇게 패를 쓰면 다시 한번 이 장면에서 흑은 여기를 한번 더 때려내야지만 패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또 한번 팻감을 썼으면 됐어요. 지금 이런 거 써도 충분했어요. 근데 이거를 여길 먼저 두니까 뭔가 착각이 있었던 것 같아요. 여기 때려져 있다고 생각한 것 같은데, 자, 이어버리니까 여기 있는 돌이 여러분 지금 순식간에 잡혀버렸습니다. 자, 그러자 최정 선수 이렇게 교환을 해놨는데요. 지금 여기 패싸움 결과는 어떻게 되었냐면요. 최정 선수가 앞서기 시작합니다. 이거 역전됐어요. 자, 여기 있는 돌이 잡혔거든요. 후이한 선수가 처음에 이거 마우스 미스 했었을 때 무승부 신청해주고 다시 바둑을 두었어야 되는데 이게 지금 천벌 받은 것 같습니다. 자, 그러자 자, 이곳을 연결하고요. 자, 다시 끊어가니까 여기도 또 두텁게 아주 도톰하게 집이 났죠. 자, 이곳을 쳐들어오는데 이제 최, 최정 선수는 그냥 안전하게만 마무리를 하면 되는 그러한 상황이 되었어요. 여기도 그냥 안전하게 지켜버리죠. 자, 그러자 또 받아줍니다. 이미 많이 이겼어요. 최정 선수가 이겼기 때문에 지금처럼 마무리가 들어가더라도 지금 이 바둑은 최정 선수가 결코 역전을 당할 일이 없는 그러한 바둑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바둑은요, 지금 계속 이렇게 수순이 진행되면서 끝까지 두었는데 최정 선수가 세 집 반을 이기게 되는 그러한 바둑이 되었습니다. 자, 여러분 이 대국 어떻게 보셨습니까? 초반에 세 번째 수만에 마우스 미스가 나오기는 했지만 최정 선수 그 불리한 상황 속에서 그리고 마우스 미스를 했기 때문에 상당히 화가 났었을 거예요. 상대가 무승부 신청을 해주는 게 예인데 그냥 두었거든요. 그러니까 최정 선수 화가 난 상태에서도 끝까지 열심히 두어서 어떻게 했습니까? 후이한 선수에게 아주 큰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후이한 선수는 이 대국을 통해서 아마도 많은 것을 배웠을 거예요. 상대가 무승부, 아니 마우스 미스를 했을 때는 무승부를 해줘야 되는 것이 도리겠구나라는 걸 배운 그러한 한 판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여러분 이번 대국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